자, 따라서 합니다. 헬레니즘. 헬레니즘. 인간의 생각은 세 가지 통로로 되어 있다 이거야. 헬레니즘이요. <clears throat> 이 헬레니즘은 모든 근본을 인간의 어디에? 이성에 뿌리를 두고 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결국은 인간에게 논리성을 요구한다. 논리성으로. <clears throat> 그게 이치에 맞느냐 이게 이치. 이치를 따지는 거야. 이렇게 이제 가다가 보면 이것은 결국은 뭐냐? 합리주의로 가야 돼. 합리주의. 뭐라고요? 합리주의. <clears throat> 이렇게 나가는 통로를 결국은 철학적 통로로 해. 철학. 철학. 근데 철학은 결국은 <clears throat> 해답이 없어요. 계속 질문하다 보면 지쳐. 그래서 인간이 결국은 해답이 없으니까 허무주의에 빠져. 허무주의에 빠지다가 나중 가면 결국은 자살로 간다. 자살로. 무엇으로요? 요게 인류 역사에 지나온 한 가지의 생각의 통로야. 절대 여러분은 이 줄로만 살면 안 돼. 이건 망하는 거야. 인간 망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두 번째 따라서 합니다. 헤브라이즘. 잘 들어야 돼. 헤브라이즘. <clears throat> 헤브라이즘이요. <clears throat> 이것은 사람의 감성에다가 감성. 감성. 논리 필요 없어. 이거는 느낌이요. 느낌. 뭐라고요? 그러니까 이것은 결국 이치 합리 필요 없어. 성과야, 성과. 성과요. 이거는 꼭 목적을 향하여다. 목적 향하여. 하다가 안 되니까 결국은 끌어들여. 뭘로? 종교를 끌어. 종교. 뭐라고요? 그 결국 종교를 자기 목적을 이루는 데 써먹는 거예요. 종교를. 이렇게 이제 가다가 결국은 마지막에 어떻게 하느냐? 거짓 종교별 거짓. 다시 이단으로 맞춰. 이단. 뭐라고요? 이단에 빠진 사람들 보면요, 열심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신천지로 간 사람들 보면 교회 안에서 10번째 안에 든 사람들이 신천지로 가요. 아주 적극적인 사람이. 그러니까 교회에 와가지고 교회와 하나님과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 목적을 이루려고 막 해봤지 안 되니까 신천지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오면 돼요. 그래. 그걸로 가버리는 거야. 이게 완전히 종교에 희생되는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이 두 개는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어주신 최후의 통로가 오직 무엇으로? 오직 성령으로. 다시 성령의 통로. 아멘. 이것은 인간의 이성 감성이 아니라 영성이에요, 영성. 뭐라고요?
이것은요, 느낌, 논리 필요 없어. 이것은 십자가의 도에 딱 갖다 붙어서 결국은 이 십자가의 도에 올라가면 저 멀리 보이는 시온성이 보여. 인간 최후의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요, 인간 존재의 목적인 새 예루살렘. 어디라고요? 새 예루살렘이 활짝 열릴지어다. 아멘. 근데 인간으로 태어나서 사람들이 이 세 번째 통로를 사람들이 모르고 다 헬레니즘과 헤브라이즘에 빠져서 결국은 인간이 끝나는 거예요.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 가운데 한 사람도 그런 사람이 없어요. 근데 목사 새끼들도요, 목회를 헬레니즘으로 목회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럼 돼, 안 돼? 설교 내용을 봐도요, 거기 십자가 하나도 없어. 다 뭐야, 뭐 사람들 이름이나 다 내고 뭐, 응? 뭐 키르코르가 어떻고 저쩌고 뭐 니체가 뭐 단테가 어떻고 뭐 웃기는 소리 하고 앉았네. 개뼈다귀 같은 소리 하고 앉았어. 여러분은 절대 그렇게 설교하면 안 돼요. 여러분은 십자가의 도를 설교해야 돼요. 방법은 성령으로, 내용은 십자가의 도로. 믿습니까? 그렇게 할지어다. 그래야 여러분과 제가 마지막 일을 해낼 수 있어요. 마지막 일이 뭐야? 예수 한국 뭐야? 한번 해보실래요? 절대로 이거 가지고 안 돼. 헬레니즘으로는 안 돼. 해봤자 결국 나중에 지쳐 퍼들어져서 시험 들어가지고 자살이나 하고 말아버려. 나중에 하면 결국 이단 종교한테 걸려가지고 아이고 허우적거려. 이 헤브라이즘의 최고의 역사적인 사건은 시오니즘입니다. 시오니즘. 구약교회. 이것이 인류 역사의 대표야, 대표. 종교의 대표란 말이야. 뭐 바벨론 종교, 그 후에 모든 종교들은 다 거기서 나간 거야. 그 대표는 결국은 히브리 민족이 가지고 있었던 바로 시오니즘인데, 이 시오니즘이 타락해서 종교가 됐단 말이야. 십자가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과 저는 잘 만났어. 이번 주에 여기 2박 3일 있는 동안에 이 말을 기념이라도 들은 사람은 복을 받아. 어? 다 복을 받게 돼 있어. 아하, 딱 아하. 그러면요, 모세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 데리고 나와서 40년 광야를 지나서 이스라엘의 왕국을 가나안 땅에 세운 것 같은 이런 역사의 큰 분기점이에요. 바벨론의 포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만에 돌아와서 다시 통일 이스라엘 왕국을 세우는 사건들. 이런 거대한 역사의 결정적인 결정판을 여러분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한국 뭐라고요? 이게 마지막 일이에요. 마지막 일. 그리고 우리는 백 투 더 예루살렘까지 가야 돼요.